안녕하세요. 까풀TV 성형외과 전문의 장수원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 티 안 나게 하려면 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쌍꺼풀 수술하면 다 티나지 않나요? 라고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물어보시는데, 오늘은 자연스럽게 자리 잡는 쌍꺼풀의 조건과 티가 안 나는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쌍꺼풀 수술 후 티가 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수술 직후에는 누구나 부기나 멍은 생기게 되는데 그 시기에는 당연히 티가 날 수밖에 없죠. 하지만 부기가 빠지고 자리를 잡았을 때 자연스럽게 보이려면 수술 디자인이 눈의 조건에 잘 맞아야 합니다. 눈의 사이즈, 눈의 깊이, 피부의 두께 등 조건을 고려하지 않은 쌍꺼풀 디자인은 인상을 강하게 만들고 자연스럽지 않은 결과를 보여주게 되죠. 결국 쌍꺼풀의 자연스러움은 내 눈의 조건에 맞는 디자인이 백 퍼센트라고 보면 됩니다.
수술이 잘못돼서 티나는 경우도 있나요?
대부분의 티나는 수술은 쌍꺼풀 수술이 잘못해서라기보다는 눈의 조건에 맞지 않게 디자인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연스러운 수술은 욕심을 줄이는 데서 시작돼요. 쌍꺼풀을 원하는 대로만 만들어낼 것이 아니라 내 눈의 조건 안에서 균형을 잡아서 디자인을 하면 망하기가 어려운 게 쌍꺼풀 수술입니다.
티가 덜 나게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수술 후 이, 삼 주 정도는 크게 부어 있을 텐데 이때는 냉찜질을 자주 해주시고 자세는 머리를 약간 높여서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기가 좀 덜 생기고 멍이 좀 빨리 빠지게 되죠. 또 수술 후 큰 부기가 빠졌을 때는 가벼운 온찜질을 병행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회복이 좀 빠르게 됩니다. 쌍꺼풀 수술이 티나는 이유는 수술 방법이 아니라 눈의 조건과 디자인의 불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눈의 모양, 뭐 지방의 양, 피부 두께 등등을 고려해서 욕심내지 않고 내 눈에 맞춰서 조화롭게 수술을 한다면 티가 나지 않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을 티 안 나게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연스러운 쌍꺼풀은 욕심을 줄이고 내 눈의 조건에 맞춰서 디자인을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까풀TV 성형외과 전문의 장수원이었습니다.